안녕하십니까, 진소장입니다. 오늘은 여기 마을 옆에 밭을 하나 구경하러 왔어요. 요 밭이 두 단으로 되어 있네요. 밑에는 고구마도 심어놓고 콩도 심어놓고 요래 했고, 요 위에는 들깨를 심어놨네요. 건축도 되는 지역이고, 요 마을이 가까이 있어 가지고 집이 가까이에 있어 가지고 건축을 하게 되면 수도도 됩니다. 주변을 보시면 저쪽에 저기가 들어오는 쪽이거든요. 저기서 2차선 도로에서 한 200m 들어왔네요. 네. 전기도 있고, 진입로는 요 전부대 앞에 저 도로 저리 들어왔어요. 저리 들어와도 되고, 요쪽 옆으로도 들어오는 길이 또 있어요. 요 길로 해가지고 요래 들어가도 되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올라가도 됩니다. 진입로는 뭐 무난합니다.